지난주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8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 첫 번째 12절에 있는 여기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라는 제목으로 지난주 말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뒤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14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 구원을 이루라라는 것은 우리가 뭐 구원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믿음으로 주님께서 확정하시고 구원 얻은 자로서 남은 삶 우리가 이 성화의 삶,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한 그런 삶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이것을 가지고 바울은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14절에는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랬습니다. 원망은 주로 성경에서 원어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쓰는 말입니다. 시비는 인간관계에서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서로 인간관계, 대신관계, 대인관계가 다 주님의 뜻대로 원만하게 그렇게 잘 이루어질 때 우리의 성품들은 성숙해 간다는 겁니다. 주님을 닮아갈 수 있다.
오늘은 그 이어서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계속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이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면서 바로 형통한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 광야의 길로 인도합니다. 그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다듬어지고 다듬어지고 더욱더 성숙해 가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오늘 이 15절 말씀에 보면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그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 광야와 같은 이 척박한 삶으로 계속해서 인도해 가시는 그 의도를 설명하는데, 바로 이 광야는 우리를 금을 재련하는 그 풀무불과 같은 거예요. 용광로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도록 그렇게 다듬기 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흠없고 순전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 바로 이것이 첫 번째 주님의 목표고, 두 번째는 이 세상 가운데 또 빛들로 나타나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지나면서 여러 이방인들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말은 시내산에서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맺고 언약법을 주잖아요. 하나님 백성답게 산다는 것은 그 언약법을 지키는 거예요. 오늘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 주변에 아직도 믿지 않고 구원 얻지 못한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여전히 구원받았지만은 이 어두운 죄악이 난무하는 세상 가운데 이 광야 같은 길을 걸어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여기서 빛이라는 단어를 쓴 의도를 우리가 이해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빛이라는 것은 환한 곳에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두운 곳에 빛이 필요하죠. 우리가 왜 이 신앙 훈련 계속해서 받으면서 살아가야 되는가? 이 빛된 자녀로 만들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빛된 자녀로 만들어져야 되느냐? 이 세상이 너무나 어둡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빛의 자녀로 우리를 쓰기 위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다듬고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아픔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그 아픔을 보듬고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어려움을 당해본 사람이 유사한 고통을 당한 사람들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경험했던 우리가 이제 밝은 빛으로 나와서 정말 빛된 삶을 살아가면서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라 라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이 15절 말씀에 보면 이 타락한 어두운 이 세상의 모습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까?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대 가운데서 그렇게 말하죠. 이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 악하고 삐뚤어진 세상이다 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아주 약한 교회입니다. 시대적으로 보면 악하고 정말 삐뚤어진 그 세상 한복판에서 박해를 받고 있는 교회예요. 그런 중에 원망과 시비에 빠지지 않고 살아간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다라면 그런 세상에 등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에 빛을 비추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어두운 가운데 있는 세상이지만은 세상이 사실 우리 교회를 향해서 빛을 비춰달라, 사실 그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점점 살아가는 이 세상이 불법이 성행하고 타락해 간다는 사실에 대해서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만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그렇게 자기의 욕심을 채우면서 불법을 행하고 적당히 불법을 행하면서 또 타락도 추구하지만은 적어도 교회만은 이 세상에 빛이 되어 달라라는 사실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기대하는 빛된 삶이 어떤 삶인가? 이성우 작가의 향기로운 세상이라는 산문집에 보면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누구에게는 향기이고 싶지 않은 유혹을 받습니다. 물론 나를 비난하고 나를 헛듣는 사람에게 향기를 풍겨내기란 결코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향나무는 자기를 쳐서 쓰러뜨리려는 도끼날에도 향기를 토해낸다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라고 적습니다. 참 어려운 일이죠. 그렇지만 그 어려움을 해내는 것이 바로 향기의 향기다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원 얻은 사람들에게나 멸망받는 사람들에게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만약에 우리가 향나무처럼, 향기를 내는 그 향나무처럼 우리를 아프게 하고 치는 도끼날조차도 그 날에조차도 향을 뿌려서 그 흉기를 오히려 향기로 바꿀 수 있다라면, 정말로 우리가 그럴 수만 있다면 세상은 점점 점점 눈에 보이게 더 아름다운 향기 나는 그런 세상이 되어 갈 것입니다. 이 이성우 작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들도 사실 이 향나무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하고 삐뚤어진 이 세상 속에서 나를 비난하고 나를 헐뜯는 그 사람들에게 생기 있는 그런 향긋한 향내를 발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를 치는 사람들의 도끼 날에조차 향을 뿌려서 그 흉기를 향기로 바꾸도록 도전합니다. 지켜도 지켜도 향을 바라는 향나무처럼 살 것을 그런 이 비유의 글에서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세상에 빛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바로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주님은 십자가에서 몸 찢기면서 향나무처럼 우리에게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십자가의 고통, 죽으심으로 다 끌어안고 우리 대신해서 죄를 속하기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겁니다. 바로 향나무처럼 사신 거죠.
그러면 어떻게 성도로서 원망 없는 삶, 시비 없는 삶, 이 악하고 삐뚤어진 세상 가운데서 흠이 없고 또 오히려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생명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기는 생명의 말씀을 밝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지만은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은 이 생명의 말씀을 단단히 붙잡아, 이 붙잡다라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요즘 약간 주석을 달고 있는 요즘 나오는 성경에 보면 거기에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 밝혀는 붙잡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붙여놓은 그런 요즘 성경들이 많습니다. 제 성경에도 그렇게 해놨는데 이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라는 것이 문맥에서 잘 의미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원래는 생명의 말씀을 붙잡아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왜 생명의 말씀을 이렇게 단단하게 붙잡아야 되느냐? 우리가 원망과 시비로 인해서 삶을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악한 그런 세력으로부터 우리가 무릎을 꿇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심히 부패했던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또 여전히 죄의 유혹에 우리가 넘어갈 소지가 많기 때문이에요. 예수를 믿는 이후에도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항상 사실 우리 안에 꿈틀거리고 있기 때문에 늘 경계 대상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그분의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순종할, 복종할 자세로 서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말씀을 우리는 단단히 붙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는 삶, 신앙적으로 성숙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앞에서 쭉 하신 말씀을 종합해 보면 일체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를 힘들게 한다고 할지라도 주변 사람들과 시비를 우리가 일으켜서는 안 됩니다. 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서 세상에 빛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늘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생명의 말씀을 단단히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는 성숙한 모습, 또 주변에 빛을 발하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쳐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성숙한 삶, 이 성화되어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17절 이하 18절에 보면 이 주님의 기쁨을 우리가 누리는 가운데 그 기쁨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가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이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제물에다가 향유나 기름 또 포도주를 부어드려 그 제사를 더욱더 헌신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몽땅 부어드리는 제사를 여기 말하는 이 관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쉬운 공동 번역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치는 믿음의 제사와 제물을 위해서라면 나는 그 후에 내 피라도 쏟아 부을 것이며, 그 부어드리는 것은 이 기름, 뭐 향유뿐만 아니라 제물의 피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내 피라도 쏟아 부을 것이며 그것을 나는 기뻐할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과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기뻐하십시오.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이렇게 쉽게 풀어서 번역을 해놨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바울은 그가 빌립보 교회 이 성도들의 믿음을 위해서라면 내 몸을 이렇게 다 찢어서 여러분들에게 다 부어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한다라고 선언합니다. 제물로서 부어드리는 그 포도주나 기름처럼 전적으로 다 부어 너희들에게 내가 헌신할지라도 오히려 내가 기뻐한다. 바울은 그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우리 이웃에게 자신의 피, 목숨까지도 바치겠다. 사실 이런 각오를 밝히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 여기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자신을 이 순교적인 섬김의 그 모델로서 사실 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웃을 위해서 자신을 관제로 드리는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삶이 보여주는 교훈은 이웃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었죠. 자신을 철저하게 다 정말 내어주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따라 살아간다면 그것을 본받아 우리도 이웃의 그 구원과 이웃의 믿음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죠. 그럴 때 이 17절 하반절부터 시작되는 바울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여기에 기뻐한다는 말, 이 짧은 말씀 속에 네 번이나 반복됩니다. 이 바울의 기쁨, 자기가 세상에서 잘 되어서 지금 누리는 기쁨이 아닙니다. 이웃을 위해서 섬기고 헌신하는데 누리는 기쁨이에요. 이기적이지 않고 오히려 이웃을 위해서 희생적으로 섬기는데 오는 그 기쁨, 이것이 바로 바울의 기쁨입니다. 이웃을 위해서 관제로 부어지는 헌신의 삶에서 얻는 이 기쁨 너무나 커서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 기쁨에 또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하자라고 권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주님이 약속하신 기쁨입니다. 자신의 욕망과 욕심이 충족되었을 때 느끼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어떤 지고한 기쁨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세상은 우리에게 자신의 소원과 목적을 이루는 것이 기쁨이라고 주장합니다. 우리도 그래서 열심히 뭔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그런데 한 가지 목적을 이루면은 그걸로 우리가 영원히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 목표가 나타납니다. 늘 그러잖아요. 계속해서 쫓아가다 보면 그 다람쥐 쳇바퀴 같은 삶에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기쁨이에요. 세상의 가르침, 세상이 이렇게 말하는 그 기쁨을 쫓아갈 때에 끝없는 불행과 정말 불만이 우리 안에서 채우지 않고 고통스러운 인생은 계속될 것입니다. 일시적인 기쁨, 세상적인 기쁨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지고한 영원하고도 진정한 기쁨. 그래서 내가 무엇을 더 가진다고 얻는 것이 아니고요. 언젠가는 다 놓고 가야 되니까 오히려 내가 주님의 뜻대로 내어주고 섬기면서 오는 그런 기쁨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듯이 우리도 우리 이웃을 위해서, 우리 주변을 위해서 그렇게 내어주고 섬기는 데서 오는 기쁨을 우리도 순간순간 맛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1973년도 영국의 웨인스게이트라는 시골 마을에서 목회하던 존 포셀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런던의 어느 큰 교회에 이제 담임으로 청빙을 받았어요. 그래서 다 이제 이사할 준비를 하고 떠나려고 하는데 이 성도님들의 그 따뜻한 눈빛, 그 받은 그 사랑 때문에 결국은 다시 이삿짐을 풀고 내가 은퇴할 때까지 이 교회를 섬겨야 되겠다, 그렇게 작정을 하고 그 교인의 따뜻한 사랑을 기억하면서 받은 사랑을 생각하면서 지은 찬송가가 우리 찬송에도 번역되어 있는데 바로 그게 221장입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부르겠습니다마는 주 믿는 형제들이라는 찬송인데요. 여기 보면 주 믿는 형제들 사랑의 사귐은 천국의 교제 같으니 참 좋은 교제라. 그리고 3절에 보면 피차의 슬픔과 수고를 나누고 늘 동고동락하는 중에 위로를 나누네. 새로 번역한 것은 이 부분을 늘 동고동락하는 중에 동고동락하면서 참 사랑 나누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서로서로 동고동락하면서 사랑을 나누고 위로를 나눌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살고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냐, 그 기쁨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 믿는 형제들과 함께하는 그 기쁨, 또 그 형제들을 섬기는 기쁨을 매 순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섬김과 교제가 갖는 최대의 가치는 그 섬김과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성숙해 간다, 그리스도를 닮아 간다는 것입니다. 점점 점점 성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과 우리 주변의 이웃들, 성도들 섬기는 이 기쁨으로 우리가 충만한 인생, 바로 그런 복된 인생을 우리 남은 여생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은혜로 천국 백성으로 인쳐지고 의인이라 칭호를 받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히 들어가기까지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것 같은 광야에게 힘들고 메마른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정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그 여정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연단하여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를 원하시고, 또 이 땅에서 여전히 어두운 가운데 있는 세상 가운데 빛된 삶을 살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런 광야 삶 가운데도 우리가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누리는 이 영원한 기쁨을 또한 우리가 누릴 수 있음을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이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헌신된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